돈으로 달래자.
오천 원 치료 고맙습니다. 화 안 났어요. 뱀.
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.
신인규 요즘에 그 뱀 아저씨 유튜브 보는 것 같은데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알고 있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응? 어, 존래씨. 음, 넘기기 찍으면 안 돼.
섞고 돌리고 섞고. 시간이 다 돼가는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잘 들린다.
그 힘을 전투에 쏟으라고!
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.
<laughs> 한라봉이라길래 누가 뭐 또 싸웠나? 아니, 약점 뜨는 거 왜 이래?
좀 아플 거야. 시간이 다 돼가는군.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. 알고 있다. 잘 들린다.
안돼, 정복자.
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.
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.
안돼, 핑구 올라왔어 마우스 위로.
시간이 다 돼가는군.
내려가 핑구야. 너 애교가 너무 많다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가고 싶은데 자꾸 이기네 게임.
잘 들린다. 뭐 있다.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.
근데 얘는 잘 안 질려. 그리고 이게 목표로 설정해서 게임하면은 좀 덜 질림.
뭐 있다.
어우, 그라가스 화났네. <laughs> 화났네 저거. 윤기 윤기 화났다.
섞을까 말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화났는데 치면 어떡해.
처치했습니다.
잘 들린다.
얘 응수 절대 안 쓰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라가스 연기력 지렸다.
시간이 다 돼가는군.
그라가스가 다 만들었네.
잘 들린다.
세상에.
뭐 있다.
음. 고고고. 윤기 왔다, 윤기. 쿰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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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 쿰척 으 쿰척 쿰척.
시간이 다 돼가는군.
어, 윤기 쿰척 쿰척 쿰척.
섞고 섞고 돌리고.
어. 어. 어, 쿰척 쿰척 쿰척.
잘 들린다. 섞을까 말까. 그것이 문제로.
모조리 쓸어버려.
아, 드디어 혼자네. 좀 편하게 쉴 수 있겠어.
쿰척 쿰척.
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.
그 쿰척 쿰척 먹을 때 포인트는 바로 숨소리, 숨소리.
하고 있다.
숨소리 내는 게 포인트임.
섞을까 말까. 그것이 문제로다.
어, 큐 끊었다.
잘 들린다.
아, 어, 쿰척 쿰척, 어, 쿰척. 어, 쿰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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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쿰척, 으, 쿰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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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쿰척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으, 저, 쿰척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이, 쿰척 쿰척 쿰척.
다 돼가는
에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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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하고 있다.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.
쿰척쿰척 윤기한테 일러봤자 윤무루.
<laughs> 쿰척 쿰척 쿰척.
섞을까 말까. 그것이 문제로다.
어, 쿰척 쿰척. 어이, 쿰척. 으아, 쿰척.
잘 들린다. 시간이 다 돼가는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.
이분 윤기 따라하는 게 아니라 실제 모습임.
<laughs> 피오라 텔 빠졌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시간이 다 돼가는군.
피오라 멘탈 나간 것 같은데.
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.
어, 으, 쿰척. 어이, 쿰척.
학살 중입니다.
시간이 다 돼가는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 있다.
라일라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우, shit, noob bot.
적을 처치했습니다.
Fucking noob.
잘 들린다.
Noob bot can't win. 자야가 잘 컸네. 저런 피곤해지는데.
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.
어? 야, 빨리 와.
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.
빨리 와, 뭐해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우, fucking noob. Disgusting bot.
시간이 다 돼가는군.
Terrible bot duo.
전장의 지배자.
<laughs> Give me. Fuck you. Small China.
잘 들린다.
Good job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 있다.
집에 간다고? 개 왔는데? 싸가지 없는 것들이 오면 다 도망가?
섞을까 말까. 그것이 문제로다.
Thirty-three.
멋진 모습을 잘 보고 있는지 확인해줘야지.
영원한 겨울님 고맙습니다. 하... 웨이브 좀 큰데 이거.
잘 들린다.
좆됐네. 상대봇 개고수네. 좆됐다. 얼마냐 이거 돈이. 아, 아, 나 잠깐만 머리 아파. 아, 씨발 웨이브 버렸어. 존나. 아, 너무 열받는데. 아, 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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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돌리고 섞고
씨발.
제압되었습니다.
병신 새끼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 job. Open. Open open. 빵빵.
가고 있다.
아, 커피 좀 많이 먹어서 그래요. 원래 백 밀리리터 먹는데 오늘 이백 밀리리터 먹었거든요. 너무 졸려가지고 정신이 좀 오락가락합니다. 빵빠라빵빠라빵빠라빵빠라빵빵.
시간이 다 돼가는군.
뭐야 이거 씨. 옷! 어? 에반데.
섞을까 말까.
가능해?
그것이 문제로다.
오늘 이백 점 찍자.
음, 쉣.
썰중입니다.
<laughs> 어?
잘 들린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시간이 다 돼가는군.
밀어 밀어. 어? 쟤 죽었다. 그라가스. 천라지망 좁혀지고 있어. 이. 아, 화려한 등장 누구냐.
석,
응수 발동됐네. <laughs>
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또 이상한 짓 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고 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잘 들린다.
쓰레쉬만 게임 안 하는 것 같은데? 일단 이 게임의 승리는 아트록스 덕분인 것 같아.
돌리고
아트록스가 못해서 그라가스가 화가 났고 그게 스노우볼이 굴러서 게임이 터진 것 같아. 피오라는 명예로운 죽음을 당한 거지.
전장의 지배자.
시간이 다 돼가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가고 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잠 못 자고 피곤해도 마스터 찝은 캐리해버리는 미친 대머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음, 와우나 뭐 와우나 해야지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잘 들린다.
빈망 탈론도 써, 탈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으, 스웨인도 쓰겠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시간이 다 돼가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지지.
소환사.
져야 되는데.